안녕하세요. 뚜뚜 노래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비가 주룩주룩 밤새 오는 아주 그런 축축한 날인데 이런 날에 잘 어울린 노래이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은 남진 씨의 아주 불후의 명곡이죠. 가슴 아프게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당신과 나 사이에 두 박자죠. 당신과 나 사이에 당신과 신과 이게 8분음표니까 테누토로 쭉쭉 쭉쭉 음을 충분히 끌면서 노래해 주세요. 당신과 나 사이에 나 사이에 이에 이에 여기가 도약음정이니까 복부의 힘을 충분히 실어서 한 80 이상을 해서 한번 그렇게 밀어주세요. 저 바다가 저 바다가 up, 저 바다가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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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한 다음에 up, up 거의 up 정도로 그냥 up 하지 말고 up, 저 바다가 up, 그냥 up 하면은 듣는 사람도 거북하고요. 부르는 사람도 힘들어요. 잘못하면 픽살이 날 수도 있고 up, up, 저 바다가 up 한 다음에 잠깐 쉬고 음절을 나눠주고 어서 어서 었다면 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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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었다면 면을 네 박자 면 복부의 힘을 충분히 실어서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쓰라린 린 이동음정도 같이 인, 인 복부를 같이 해줘야지 이 음이 나와요. 쓰라린 이별만은 이별만은 많은 up 여기도 up 하지 말고 없었을 것을 없 여기가 한 박 반이에요. 아주 충분히 끌어줘. 없었을 것을 해저문 부두에서 해저문 문, 문. 요 음정을 조심하시고 요 음이 잘못하면 틀리기 쉬워요. 해저문 부두에서 떠, 떠, 떠. 여기도 복부의 힘을 충분히 받쳐야 돼. 떠나가는 연락선을 세 박자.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, 가슴 아프게 바라보진 않았으리. 떠나가는 이 연락, 이 연락, 이 연자에다가 예령음 이를 붙여서 이 연락에다가 좀 약간 뒤집어 주세요. 감정을 실어서 떠나가는 이 연락선을 을 세 박자, 을, 을 세 박자, 을 배에다 힘을 충분히 실으세요. 이 연락선을 크레센도 점점 좀 세게, 더 가창력 좋으신 분들은 더 세게 질러주세요. 이 연락선을 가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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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푸게, 가슴, 아, 아자를 한 박판, 가슴, 아, 또 잠깐 쉬고 푸게, 푸게 이렇게 타고 넘는 형식으로 가슴 아프게, 가슴 아프게, 가슴 아, 아, 아프게, 푸게, 바, 바라, 바라, 바. 아, 음절이 막 잊어버리려고 그래. 감정이 너무, 너무 세웠나 봐. 가슴 아프게, 가슴 아프게, 바라, 바라. 똑같은 음이죠. 바라. 음절을 살짝 나눠주고요. 보지, 보지, 보진, 보진. 악보에는 지인데 남진 씨는 보진으로 한 것 같아요. 악보가 살짝 잘못된 것 같은데요. 바라, 보진, 아나스, 아나, 아나스, 아나스리, 안, 아나스리. 아, 뭐랄까, 악보대로 그냥 충실하게 하면 노래가 저절로 아주 맛이 납니다. 아나스리.
세 박을 끌어주고요. 세 박. 리가 세 박자예요. 않았으리 갈매, 잠깐 쉬고 갈매기도 내 마음 같이 갈매기도 내 마음 같이, 이렇게 또 똑같은 형태의 리듬이 나오는 거, 이런 거를 동형악구라고 합니다. 목매어 운다 목매 목매 뒤집어 주세요. 목매어 여기가 힘들 거예요. 여기가 에요에서 에 목매어 에어 에가 아주 갑자기 깊은 저음으로 뚝 떨어지니까 조금 힘들 거예요. 흉성으로 가슴으로 소리를 내면 조금 쉽습니다. 흉성으로 목, 목, 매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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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요, 에요, 운다, 운다, 목매, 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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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다. 이렇게 노래가 끝나네요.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한데, 좀 잘 감정을 잘 실어서 아주 불러보면 아주 맛깔난 노래예요. 한번 잘 불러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